인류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는 것이 네 가지 정도가 됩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것하고, 두 번째는 식수가 부족한 거하고, 세 번째는 식량이 부족한 거하고, 네 번째는 지구의 온난화입니다. 근데 우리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이런 것들을 좀 잘 극복하고 우리 인류가 오랫동안 생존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면 농업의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유엔의 그 미래 보고서에 따르면 지구상의 인구가 앞으로 2050년, 이제 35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2050년이 가면은 현재의 인구보다 꼭 2배가 된다는 겁니다. 현재가 45억에서 50억 정도가 되는데 2050년이 가면은 90억에서 100억 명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식량이 많이 필요하겠죠. 또 돼지, 소 등의 먹일 사료작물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2050년 정도 가면은 식량이나 사료작물을 현재보다도 2배 이상 생산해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업이 사양산업이 아닌 인류의 생존을 짊어지고 있는 미래산업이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구의 온난화, 또 식수 부족, 식량 부족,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 이 중에서 인구 늘어나는 것 빼고 식수 부족하고 식량 부족은 다 지구의 온난화하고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지구의 온난화라는 단어는 한 10년 전부터 우리 어르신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지금 북극, 남극이 다 녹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 방송 보시면 아시죠? 얼음이 녹아가지고 내려오는 거. 또 히말라야 산맥, 알프스 산맥 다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나 보던 만년설도 지금 점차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의 온난화가 이제 지속되면 크게 두 가지 부수적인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구가 사막화가 됩니다. 사막화. 그동안 비옥한 옥토들이 다 사막으로 바뀝니다. 근데 지구가 사막으로 바뀌면 숨 못 쉬겠죠. 지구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몸이 건조해 보십시오. 24시간 극다 판날 겁니다. 그것처럼 지구도 사막화가 심해지면 숨 쉴 데가 없어서 지구도 결국 죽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지금 굉장히 필요한 것이 습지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각국이 지금 습지 확보에 많이 나서고 있는 이유도 지구의 온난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현상이 오냐면 지구의 온난화가 지속되면 대흉작이 옵니다. 대흉작. 지난해 2015년도도 우리 부여군을 포함해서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100년 만에 극심한 가뭄을 맞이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가뭄이 오면 당연히 흉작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대흉작을 맞게 되면 식량을 확보하지 못하죠. 또 소, 돼지한테 먹일 사료작물 확보가 어렵습니다. 식량을 확보하지 못하면 결국은 식량 가지고 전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식량이 곧 무기가 될 수밖에 없죠. 지금도 식량을 제대로 생산하지 못하는 나라들은 카길 같은 그런 다국적 기업들에 의해서 다 좌지우지 됩니다. 근데 그게 국가적으로, 국제적으로 그런 식량 부족 현상이 나타나 보십시오. 우리나라도 그걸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식량 자급률을 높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농업을 포기했던 국가들 중에서 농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식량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애쓰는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이라는 나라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도 식량 자급률이 낮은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 일본의 그 영악한 사람들이 눈치를 챘어요. 이게 시간이 가면 식량이 무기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이미 그 사람들은 농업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 찾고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또 하토야마 총리 같은 사람들은 일본의 농업을 6차 산업으로 바꾸는 그런 법안까지 일본 국회에서 통과시키고 그랬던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식량 자급률이 얼마 정도 되느냐? 1960년도에 잘 살아보자 새마을 노래 부를 때는 91%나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년 농사 딱 지면 그거 가지고 우리끼리 1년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70년대 되니까 80%로 떨어집니다. 80년대 되니까 갑자기 뚝 떨어져서 31%밖에 안 됩니다. 90년대 들어오면서부터는 식량 자급률이 28%, 지금은 식량 자급률이 25%밖에 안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농지가 지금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부여군의 농지도 많이 줄어들고 있죠. 또 농사 지시는 분들이 자꾸 고령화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저가의 수입 농산물들이 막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런 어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지구상에 닥쳐져 오고 있는 우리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지구의 온난화 문제, 식수 문제, 식량 문제, 인구 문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저는 첫 번째는 앞으로 누가 농사를 지을 것인가를 한번 좀 고민 좀 해봐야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지금 그래도 석성 같은 경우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석성 양송이라는 산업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젊은 층들이 많이 양송이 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젊은 층이 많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다른 읍면은 최소한 농업인 교육 오신 분들이 최고 연세가 적은 분들이 65세예요. 65세. 그래서 앞으로는 농사를 누가 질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야 된다는 것이 뭐냐면, 이제 좀 젊은 사람들이 우리 지역의 자연 조건, 환경 이런 것들을 다 알고 농업, 농촌 비전 갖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젊은 청년층을 많이 육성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시골을 맡겨야 됩니다.
네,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농지를 좀 개혁해야 됩니다. 농지를. 농사를 지으려고 마음 먹고 있는 사람이 땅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농사 짓고 싶으면 쉽게 땅에 접근이 가능해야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농지 가격을 내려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재산적 가치가 뭐냐면 자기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아파트, 집 이런 것들. 그럼 시골에 살고 있는 농사 짓는 분들의 가장 중요한 재산 가치는 뭐가 해야 되느냐? 집? 아닙니다. 내가 갖고 있는 농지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지 가격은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럼 그 역할을 누가 해주냐? 국가가 나서서 해줘야 됩니다. 농지 가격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여기 계신 누군가가 나 더 이상 이제 나이도 먹고 농사 더 이상 못 치겠다, 이 논을 팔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땅은 옆집 사람이 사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사들여야 됩니다. 국가에서 사들여서 농사를 짓고자 하는 사람한테 아주 저렴한 임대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렸던 젊은 농업인들을 많이 육성해가지고 정부에서 사들인 그런 값싼 땅을 값싸게 임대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우리 농업도 6차 산업화로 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 여기 석성 양송이도 대부분 그냥 생산해서 선별해가지고 내다 팔기에 급급합니다. 이걸 가공해서 팔았을 때 훨씬 더 부가가치가 있는 겁니다. 쌀 농사도 쌀 져서 지금 10년 5천밖에 안 하는 그 쌀 그대로 파는 것보다는 과자 만들고 떡 만들고 다른 거 만들어서 파는 것이 훨씬 부가가치가 높은 것처럼 앞으로는 6차 산업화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지구의 온난화에 대비할 수 있는 아열대 작물을 개발하고 보급하고 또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농업농촌이 지속적인 발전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군에서는 이미 오래전에 한 3, 4년 전에 전국 최초로 부여 우리 농업기술센터에 아열대 작물을 개발하는 TF팀을 지금 구성해 놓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는 뭘 구성하려고 하냐면 천적을 연구하는 TF팀을 구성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왜 천적이 중요하냐? 농약을 못 치는 이유가 우선 농약을 쳐보십시오. 농약 치는 사람 본인 몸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지금 2030년이 가면 어떤 현상이 오냐면 우리나라 농업인구가 150만으로 줄어듭니다. 현재 농업인구가 300만이 넘습니다만 앞으로 딱 15년이 지나면 150만밖에 되지 않습니다. 150만밖에 되지 않으면 내 농사는 내가 지어야 돼요. 내가 농사 짓다 말고 내 거 놔두고 너희 집 가서 농사 지어준다? 천만의 말씀. 또 다른 사람도 자기 거 하고 내 거 와서 농사 지어준다? 못 지어줍니다. 150만밖에 농촌 농업 인력이 안 되면 인력 수급이 안 됩니다. 인력 수급이. 또 하나는 농촌 공동체가 그 자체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농약을 칠 사람도 없고 또 설령 친다 하더라도 그 비용을 워낙 막대하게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생산비가 많이 들어서 농약을 칠 수가 없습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그 농산물을 먹는 소비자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농약을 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농약 안 치고 뭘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제 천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천적으로. 지금 선진 농업국가라고 할 수 있는 대표적인 나라가 네덜란드, 덴마크 그런 나라들입니다. 그런 나라들은 농약 안 칩니다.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우리 부여군하고도 자매도시가 맺어져 있습니다만 네덜란드도 농약을 굉장히 많이 쳤던 나라였습니다. 농약을 굉장히 많이 사용할 때는 농산물 수출을 하나도 못했습니다. 정부에서 급기야 화학 농약 사용을 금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걸렸느냐? 꼭 10년이 지나니까, 규제를 하기 10년이 지나니까 농업인의 70% 이상이 농약을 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70% 이상이 농약을 치지 않고 뭘 했느냐? 천적 가지고 농사를 진 거예요. 그러면서 네덜란드 농산물에 대한 인식이 달라져가지고 지금은 네덜란드뿐이 아니고 전 유럽, 전 세계를 다 석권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부여도 제가 앞으로 15년 동안 우리 부여군에서도 그런 화학 농약을 좀 규제하면은 최소한 우리 농업인들의 70% 이상이 농약을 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 농업도 훨씬 더 경쟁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지금 굉장히 우리 농업, 농촌 여건이 어렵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업은 우리의 생존을 짊어지고 있는 미래 산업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농업이 가장 오래된 산업입니다. 인류와 함께 시작된 산업이 농업이고 또 인류와 함께 끝까지 가야 할 산업, 그것이 또 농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농업이 어렵긴 한다 하더라도 앞으로 농업의 여건, 농업에 대한 어떤 가치는 훨씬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농업 농촌 지키기 위해서 애써오신 우리 석성민 어르신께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드리고, 앞으로 저도 현장의 농업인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그런 것들을 우리 군정에 적극 반영을 해서 농사 짓기 좋은 그런 여건, 농사 짓기 좋은 그런 부여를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